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세월을 아끼라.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세월을 아끼란 말씀을 갖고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에 오기 시작한 사람 흔들어 보세요. 나는 너무 늦게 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흔들어 보세요. 솔직히 말해 보세요. 손 들어 보세요. 아, 김금자, 강홍자님, 우리 박청자님, 진작 올걸. 너무 늦게 왔구나. 좀 부끄러운 느낌도 들고, 그렇지만 늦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지금이 시작일 때가 빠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오늘 세월을 아끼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말씀을 갖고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시간에 대한 아주 귀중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오직 지혜 있는 자가 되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를 하라 했고, 세월 아끼고 시간을 아끼고 하나님 앞에 선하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아끼고 절약할 것인가? 첫 번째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부지런한 자가 되라. 그래요. 사람은 물론 게으른 사람은 타고날 수도 있고 부지런한 사람은 타고날 수도 있지만 자기가 맘먹기에 달려있어요. 무엇에 달려있다?
맘먹기.
맘먹기에. 내가 항상 깨어서 기도하겠다. 교회 일찍 가겠다. 교회 가서 기도하겠다. 이렇게 예배 중심에 아멘 잘 해야 되겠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은 억지로 하지 말아야 되나요? 여러분들이 마음먹기에 아멘 하면 되나요?
맘먹기.
그러면 아멘 한번 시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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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아멘. 너무 잘하시네. 박수. 어느 곳에 가봐도 부지런한 백성은 잘 살아요. 여러분, 부지런한 백성은 어떤다? 가난한다? 부자다?
부자다.
부자로 잘 살고, 게으른 백성은 못 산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맞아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잘 살기까지 새마을 운동에 부지런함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새마을 정신으로 인하여 이렇게 나라가 부강하게 되었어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이 나라를 건립하고, 그 다음에 다음 때를 이어서 박정희 정신 늘 이어받으려면 새마을 운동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새마을 운동이 아주 아주 잘 되었는데 너무 부강하다 보니까 새마을 운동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마을 운동처럼 부지런한 사람은 부자로 살고 게으른 사람 가난하게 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정말 잘 살기를 원하신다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요. 그래서 천재란 남이 잠자고 있는 사이에 일어나서 활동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왔어요. 공부하는 일에 있어서도 열심히 기도하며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연세 드셨다고 여러분들 낭망하면 안 돼요. 귀가 안 들린다고 좌절하면 안 돼요. 무엇인가 성경책을 열심히 쓰고 읽고 기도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교회 오시면 연세가 몇 살?
19살.
20살이면 아직도 청춘이
19살. 50이다.
뭐예요?
청춘이.
청춘이 뭐야? 청춘이 아직도 멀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하고 성경 읽고 찬송하고 성경책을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것은 이 세상 지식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읽고 쓰고 기도해야 하고 찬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잘 사는 나라는 열심히 부지런히 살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보면 부자는 남의 거 훔쳐가서 부자가 됐나요? 열심히 살아서 부자가 됐나요?
열심히 살아서 부자 됐지.
땀 흘리면서 열심히 살아서 남들보다 더 잠 못 자고 못 먹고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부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근데 아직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뭔가 부지런한가요? 게으른가요?
배울르겠지.
게으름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여러분들이 깨닫고 열심히 부지런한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눈하루 소설가요 극작가인 천재란 남이 잠자고 있는 사이에 일어나서 활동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칭찬받았으면 칭찬받을수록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부지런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은 게으른 자가 되어야 되나요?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야 돼.
부지런한 사람 돼요. 그럼 제가 새벽 4시, 오늘 3시 반에 일어났네. 3시 반에 일어났는데 잠을 자면 또 늦잠을 잘 수가 있어서 제가 또 쓰레기 정리하고 청소하고 부엌에 주방에 청소하고 또 싱크대 닦고 또 시간이 좀 남아서 또 이제는 오뎅국을 또 끓여야 되고 준비하고 이렇게 해도 시간이 펑펑. 지금 3시 반에 일어난 사람이 멀쩡해요? 졸려요?
멀쩡해.
졸려요? 그럼 게으른 거예요? 부지런한 거예요?
부지런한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들한테 한 개 줄 때 두 개 주고 싶고, 응?
열심히 나눠주고 싶은 사람, 남한테 베풀고 싶고 섬기고 싶고 희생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처럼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부지런히 일해야 되고 신앙과 인생의 승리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시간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성경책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초등학교 노트에다가 이렇게 쓰세요. 다른 거 열심히 해야지는 남은 여생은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성경책 창세기부터 창세기 1장 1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쓰시고 그러면 그것을 자손들에게 남겨주면 유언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실래요? 다른 책 열심히 볼래요? 성경책 열심히 쓰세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만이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을 살리는 생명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부지런히 잠을 안 자고 새벽에 일찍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시간을 선용하는 계획이 없다면 그 사람의 부지런함은 허탕이에요. 허탕, 낭비라는 거예요. 뭔가 정확한 거 목표와 뜻을 갖고 살아갈 때 부지런함이 헛되지 아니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부지런히 일하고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고 성경책을 쓴다면은 여러분들에게는 참으로 값진 인생이 될 거라 믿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세월을 아껴서 여러분의 삶이 참으로 복되고 아름다우며 영원한 자손들에게 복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의 그 사랑을 기도의 그 성경의 필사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자손들에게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여러분들이 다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덧없이 짧음이라.
인생이 덧없이 짧음이다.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이 70대 손 들어봐요. 70대, 70대, 75세 이상, 75세 이상 손 들어봐요.
한창 때네.
80세, 90세.
90세.
그렇지. 90세? 어머, 우리 이점주님이 90세구나. 오, 90세 넘으셨어?
90세 넘었다고 나.
오, 지금 90세가 넘은 사람이 김영자, 이점단, 박길순, 이점준? 어머, 이분들이 우리 정혜도 어르신이 이렇게 90세가 넘은 사람이 5명은 되네요. 대단하십니다. 인생 성공자입니다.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사시다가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본문에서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헬라어에서 기회를 사라. 헬라어로 무엇이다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기회를 사라라는 말로 번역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세월을 허송하여 낭비하지 말고 시간과 기회를 잘 포착하여 잘 선용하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시간을 잘 관리하고 선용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아멘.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처럼 시간을 주시고 젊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이 모든 목적이 누구를 위해서 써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 오실 날이 머지않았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짧아요. 교회에서는 20대지만 정말 여러분들의 연세가 70이요, 80이요, 90이요 이렇게 많이 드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시간이 긴가요, 짧은가요? 짧기 때문에 더더욱 세월을 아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천국 갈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말씀을 정리할 때 항상 부지런한 자가 되고 시간에 대한 계획을 세우며 인생이 덧없이 짧다. 강건함은 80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모든 생활 환경 부지런히 일하고 부지런히 성경 읽고 기도하고 부지런히 찬양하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